유물을 좀 마저 돌려놓고요. 오늘은 저 오늘 골드 빵원 남기겠습니다. 빵원까지 희귀까지 한 턴만 돌려보죠.
그치?
그럼 희귀까지 껴서.
왜냐면 희귀가 요새 추가가 많이 돼가지고.
오!
우와, 와, 내가 저거 나 때문에 나온 거야.
제가 한 건데요?
어?
어? 몇 개 나올까요, 과연? 기대되는 그런 느낌. 오, 2개.
오,
오.
오호.
나쁘지 않아. 근데 확실히 일반 고급 적다. 그죠?
음,
오! 설마.
오, 잘 됐다.
빠밤, 빠밤.
어, 아,
허이! 아, 무슨. 아, 이건 아니죠? 왜 못한다고 생각하죠? 할 수 있습니다.
그래.
오케이, 오케이. 저 개인적, 오! 와! 너무 깔끔하죠? 딱 20개. 갑니다. 20%니까 5개당 하나, 4개는 나오면 되죠? 갑니다. 하나, 둘, 셋! 토이!
투입!
차!
와,
오호! 이 정도면 나쁘진 않죠? 자, 올게 왔습니다. 4강짜리가 2개 있거든요. 4강 같이 갈게요. 12%입니다. 3, 2, 1, 슛.
음.
하야! 우와!
와! 어, 4강, 와, 4강 처음 봤지?
전설이나 뜨지. 와. 굳이 이런 게 됩니다. 굳이.
처음으로 했네.
오케이. 요렇게 했고요.
오.
유물 필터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지금 일반이랑 고급만 하고 있습니다. 일반이랑 고급만 걸고요. 수집 가능한 것만. 예, 가려둔 거 말고 수집 가능한 것만 일반 고급 선택 1개. 도장은 나중에 제가 희귀 작업할 때 쓰려고 모으고 있고요.
음.
지금 일반 고급은 사실 동전 안 써도 되거든요. 골드만 넣으면 되니까. 핫도그.
쟤도, 아, 저거 만약에 해서 되면 저거 부시면 돼요.
아, 오! 아, 해서 되면? 오, 오케이.
응.
이거랑, 자, 명중 컬렉이거든요? 하나, 둘, 셋. 2강 가고 이발디 가면 됩니다. 얘는 갈 수도 있죠.
아까 또 개별이 잘 된다더라고.
4강 명중이에요. 3, 2, 1.
어, 이런 거라도.
핫도그! 핫도그!
와!
와! <laughs> 아, 근데 뭐 하냐고요, 그러면. 그죠?
와!
아, 맨날.
명중이야, 명중.
아니, 완성이 돼야 명중이죠.
아니, 돈 벌었네, 이 사람.
아니.
돈 엄청 벌었구만. 와.
제가 봤을 때는 저거, 저 약 올리려고 뜨는 것 같은데, 그죠? 에, 안 줄 건데.
하나씩만?
안 줄 건데. 이 느낌이죠? 에, 바보 새끼. <laughs> 에, 약 올려서 킹 받쥬, 열 받쥬, 절대 안 뜨쥬. 약간 그런, 저를 괴롭히려고 뜬 거 아닐까. 예. 갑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오!
오.
갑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와, 렉이 좀 있다. 근데, 그죠?
아,
갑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잘 나온대요?
많이 나왔다.
이제 3강짜리가 좀 중요할 텐데요.
이 사람.
안장이 제일 중요하네. 안장.
사실 아, 명중 하나가 없네.
안장. 그리고 상태, 오! 상조도 좋아요. 고서의 안장. 고서의 안장. 윗줄? 윗줄이 제일 중요합니다.
컬렉 성공.
아, 불안한데 이러면, 아. 갑니다. 3, 2, 1. 제발요, 윗줄! 타! 오!
와!
이 정도면 훌륭한데요?
음.
오. 솔직히 너무 잘 나왔죠, 이러면. 오.
오.
실질적으로 의미가 있었다. 약간 그런 느낌. 하나, 둘, 셋, 둘, 둘, 셋. 둘, 둘, 셋, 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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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와.
역시 최고. 오늘의 대미를 장식할 백은 왕관.
와.
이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것도 되면 정말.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뜨면 바로 방어 올라가거든요. 12% 확률이고요. 충분히 뜰만합니다. 갑니다. 3, 2, 1. 4강 슈터! 예, 아까 한 9천만원 정도 썼는데 뭔가 오르긴 오른 것 같습니다.
음.
기억에 남는 거는 1대 1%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하나 더 있었네요. 하나 더 있었습니다. 요거 스댐 1%. 스댐 1% 너무 탐나죠? 어? 운명 아닐까요? 필요한 거 2개. 강화석 2개. 갑니다.
쓸 때는 과감하구만.
그럼요 뭐. 아, 벌면 되지? 갑니다. 하나, 둘, 셋.
이야기.
2강 슛! 와우! 역시!
역시.
벌써
아, 하나라도, 하나라도.
아, 근데 왜 벌써 웃기지?
안 돼, 안 돼, 안 돼. 웃지 마.
<laughs> 갑니다.
진지하게 해봐요.
3, 2, 1.
3, 2, 1.
2강 슛! 차! 와! 헉! 아니, 이런 날
이런 날도 있어.
아바타 하나 주지. 아니, 어제 아바타 하나 주지. 이거 아바타 작살난 게 여기저기 지금 행운이 퍼지고 있습니다. 그죠?
와, 와.
유물은 대성공인데요?
오.
하지만 이게 떠야 또 모릅니다. 그죠?
<laughs> 오늘 완성이 안 돼.
이게 또 얼마나 괴롭힐지. 예. 아, 약간 불안한데요. 매기는 것 같은데.
아, 저거만 어떻게든 찾아서 해봐요.
아, 오늘 약간 느낌 좋으니까.
그래, 저거랑 명중이랑.
아니, 이거 바로 가볼게요. 이거 3강. 어쩌면.
아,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니까 어쩌면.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 뒤 없이 갑니다. 뒤 없이.
어?
하나, 둘, 셋, 넷.
와, 미쳤다.
우리 서버에 기증하겠습니다. 네, 구매. 여러분 웬만하면 희귀 아니면 영웅에만 쓰는 게 맞죠.
아, 근데, 어,
그냥 기분이 좋으니까 한번 하겠습니다. 아깝지만 아까운 거 맞습니다.
와.
아, 기분이 좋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자, 한번 가봅시다. 멀티 4개 넣고요. 3강이 2개 필요합니다. 3강이 2개 필요한데 떠줄 것이냐? 왜 벌써 웃어요? 나도 뜰 수 있는데 왜?
벌써 웃는 게 불안하죠? 자, 모두께
아, 원래 안 불안했는데 이발지 사서 불안해졌잖아.
긴박한 음악과 함께 가겠습니다. 두 개만 뜨면 돼요, 두 개. 아, 어차피 게임 재밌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와.
재밌으면 오케이입니다. 자, 갑니다.
제발 진짜 한 개라도.
<laughs> 아, 셋,
제발. 아, 진짜 불안해.
둘,
아, 너무.
하나.
제발. 아.
3강 슛!
아, 아니 이거.
오! 오! 자,
아.
나가 있어. 3강 나가 있어 봐요. 자, 잠깐만요. 자,
하나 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가보겠습니다.
하나 더.
하나씩.
와.
자, 하나 뜨면 그만이거든요?
아니 이게 너무 귀한 거거든요. 명중이랑 MT가 올라가지고.
셋, 둘, 하나, 둘, 둘, 하나, 셋, 둘, 하나, 둘, 둘, 하나, 셋, 둘, 하나, 둘, 둘, 하나, 셋, 둘, 하나, 둘, 둘, 하나!
어. 화이팅! 화이팅! 아, 하나.
하나, 일단 하나예요. 셋, 둘, 하나, 둘, 둘, 하나, 셋, 둘, 하나, 둘, 둘, 하나, 셋, 둘, 하나!
제발. 화이팅! 3강 3강 3강! 제발.
끝내 이 길이다.
이기리라.
자, 일단 기분 좋아졌죠? 기분 좋아졌지만 놀랍게도 하나 더 삐었고 하나 더 있습니다.
어! 빠밤 빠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
빠밤 빠바바바바바 바라바라바 바바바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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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미 이득이에요. 이미 이득입니다.
이 정신 차려. 지금 ho랑 맞아요?
기분 좋을 때 하는 겁니다.
와,
오늘 약주 한잔 했습니다.
와 미쳤다 이 사람.
예.
와, 아니 이 사람 이렇게 과감할 일이야 이거?
4강이 떠준다면 갑니다.
미쳤다 이 사람.
4강 3, 2, 1.
<laughs> 미쳤.
4강 슈! 돈 날렸다. <laughs> 즐거웠으면 오케이입니다. 예, 이렇게 했고요.
야, 미쳤습니다.
자, 마법명중 올라갔고요. 마밤. 그 다음에 MT 올라갑니다. 마밤. 와,
마명의 MT 짝짝짝짝짝.
나쁘지 않네요. 그죠? 예, 1억 정도 한 9천만원 쓰고 다이아 조금 한 2, 3천 써가지고 많이 올랐습니다. 좋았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